좋아요, 구독.
우리는 어떤 업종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어떤 종목에 이제 종가 베팅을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저부터 할까요? 대표님부터 할까요? 대표님부터 한번 해주시죠.
그렇죠. 제가 좀 <laughs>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뭐 현대차라든지 그리고 제약바이오, 그리고 한화오션 이런 기업들이 있었는데 저는 오늘 이제 특징적으로 좀 보였던 기업이 이제 BH 같은 기업이거든요.
그렇죠.
BH라든지 LG 이노텍 같은 기업들, 그러니까 스마트폰 부품 쪽, 특히 애플 쪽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 저는 지금 시장의 흐름이 어쨌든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상반기 때 우리나라 시장을 많이 이끌어왔었던 종목군들보다는 새로운 종목군들에서 좀 더 시세가 탄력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반도체든 2차 전지든 제약바이오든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나누고 있지만 주식 투자라는 게 가장 잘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 오늘 <clears throat> 이제 주가의 그런 탄력도 면에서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 좀 따져봤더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부품 쪽을 좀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전에 뭐 말씀드렸었던 LG 이노텍이라든지 오늘 뭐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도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8월 초에 우리나라 시장 급락이 나왔을 때도 5%도 안 밀렸어요. 5% 정도밖에 안 밀렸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옆으로 5%보다는 조금 더 밀렸었네요, 당시에. 근데 그 이후에도 주가가 거의 밀리지 않으면서 버텨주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기업이 시가총액이 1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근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쪽에 대한 모멘텀을 굉장히 강하게 받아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기업 중에서 뭐 굳이 안 보여주셔도 되긴 하는데 뭐 선익 시스템 같은 기업들, OLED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죠.
좋죠.
근데 OLED 쪽에 대해서 중국 기업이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명분으로서 이제 선익 시스템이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가 스마트폰 부품 쪽 같은 경우도 어쨌든 OLED 쪽과의 연동이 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앞으로 이제 애플이라든지 중국의 화웨이 같은 기업들이 스마트폰을 내놓는 데 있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뭐가 있을까라고 한다면 저는 요 JNTC라는 기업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글라스 커버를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보셔도 좋고요. 뭐 폴더블 폰, 접히는 휴대폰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2분기 때 중국향 매출이 많이 좋지가 못했어요. 왜 그랬냐면 출시가 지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신제품 출시가 지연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이 이제 3분기에는 해결이 되고 3분기와 4분기부터는 실질적으로 실적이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거기다가 이제 중국 쪽에서 OLED 쪽에 대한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부품주로서의 메리트가 굉장히 크게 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그동안 부각되지 않았었던 로봇 관련주가 갑자기 변동성을 키운다거나 시장에서 부각되지 관심이 없었던 종목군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가 쏙 들어간 종목군들이 있어요. 그동안 시장에서 부각이 되다가 바로 유리기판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시장에서 지금 거의 내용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과도 관련되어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서 하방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8월 16일 날 저점이 16,350원 정도거든요. 요 정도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주가가 상방으로 좀 많이 열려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가 좀 보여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보자면 그래도 한 22,000원 선까지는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군들을 빠르게 따라 붙는 것도 방법이지만 관심이 없는 종목을 매매할 때는 또 어떤 메리트가 있냐면 주가가 좀 탄력적으로 움직임이 나왔을 때 수익을 통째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맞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나의 성향, 나의 투자 성향과 좀 따져봐가지고 이런 기업들도 좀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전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 반도체 IT라든지 이런 성장주에는 봐야 될 종목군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포트의 상황 그리고 계좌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좀 보시면서 저희가 이야기 드리는 종목에 공감이 간다면 한번 이제 스터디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요. 저도 JNTC에 버금가는 또 종목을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혹시 오늘 조선 쪽을 준비하신 게 아닌가?
네, 거래대금 이야기를 해놓고 거래대금 상위 섹터에서 안 뽑아오면 또 시청자분들이 또 섭섭해하실 것 같아서 자, 조선 쪽에서 좀 뽑아왔는데 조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올해 7월과 8월 달에 시장 지수의 어떤 조정에도 굉장히 탄탄하게 좀 버텨줬던 섹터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아마 이제 조선하면 여러분들이 HD 한국조선해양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이 가장 대장주였기 때문에. 자, HD 한국조선해양 여러분들 HTS 켜놓고 고점 대비 얼만큼 빠졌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10% 정도밖에 조정이 안 나왔어요. 역사적인 신고가로 간 이후에도 이제 조정이 10%밖에 안 나왔다는 건 반도체 쪽 한번 봐보세요. 2차 전지 쪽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유, 엄청 밀렸죠.
그러면 그들은 엄청 밀렸지만 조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탄탄했다. 이렇게 이제 흐름을 보이면 투자 심리가 어떻게 변하냐면 아, 빠질 때마다 사도 괜찮겠구나. 우리가 올해 상반기에 반도체를 보았듯이 그리고 반도체를 따라서 유사하게 움직였던 쪽이 어디였냐면 전력기기였어요. 전력기기도 고가 대비 이제 다른 섹터들 다 밀릴 때 10에서 15% 내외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오히려 내려오면 사야겠다라는 투심이 붙어주면서 4월달, 5월달 들어올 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한 거였거든요. 저는 조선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만한 명분이 있고 그럴 만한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포트 안에는 조선주를 한번 담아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이제 궁금해하시는 건 그래, 조선주 중에 어떤 종목이냐.
제가 좀 여쭤볼까요?
<laughs> 네.
네, 본부장님 혼자 너무 계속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지금 오늘 이제 조선주들은 사실 MRO 쪽에 대한 모멘텀, 그러니까 방산 쪽에 대한 모멘텀까지 붙으면서 시장에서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좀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조선주들이 제가 알기로는 3분기 때는 조업일수가 좀 줄어가지고 3분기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4분기 때는 또 폭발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조선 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본부장님께서도 이제 조선 쪽에서 어떤 기업을 가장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각 조선사별로 혹은 관련주들별로 장단점이 명확한데 사실은 지금 이렇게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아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참 어디를 공략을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는데 저는 그중에서도 앞서서 이제 MRO 하면 한화를 또 빼먹을 순 없잖아요.
그죠.
네, 한화가 지금 이 방산에는 너무나 진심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맞아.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한화 쪽에서의 힘을 받아서 같은 계열사들이 저는 전체적으로 좋은 방향성을 띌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화 엔진을 여러분들이 한번 꼭 지금의 위치에서 보셨으면 좋겠고, 또 이 기업의 이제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전년 동기 대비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한 실적, 이 실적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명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기업들이 사실은 52주 신고가 영역으로 바닥권 대비 굉장히 많이 올라온 그런 모습이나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부담되는 가격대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의 위치라든지 지금의 흐름이 조금은 더 용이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수주잔고는 작년부터 본격화되어 왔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올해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받는 수주잔고에 대한 마진율에 대한 기대치까지도 지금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조선사들 2019년부터 좋다 좋다 했지만 좋지 못한 이유는 뭐였냐면 마진율이 안 좋아서였거든요.
<clears throat> 네.
과거에 이제 중국을 이기기 위해서 저가 매수한 부분들이 조선사들의 발목을 잡았지만 지금 이제 방산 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점유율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마진율에 대한 걱정은 충분히 내려놓으면서 길게 좀 볼 수 있는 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선, 그리고 이제 한화엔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저속 엔진 기준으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 지금 현재 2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1위하고의 격차를 봤더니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한 8% 정도 이제 격차, 충분히 우리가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 지금 조정을 충분히 받고 추세가 이탈되지 않은 선에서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서 지금의 가격은 너무나 메리트 있다. 이렇게 되면 고점에서 지금 조정을 크게 받지 않았죠. 한 17%, 18% 정도인데 반도체 기업들 생각하면 이 정도는 크게 저는 조정받았다 생각 안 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조정의 폭이 작으면 작을수록 악성 매물이 작다라고 이어질 수 있고, 또 악성 매물이 작으면 작은 거래량만 회복해도 충분히 이제 매물을 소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좀 말씀드려 보면서 저는 조선 쪽에 대한 관심도를 한번 높여보며 한화엔진, 지금 위치에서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